김아린 귀여워. <laughs> 김아린, 김아린, 하린아, 김아린, 슈퍼맨.
다 잤어?
<laughs> 이거 해야 되지. 해나, 아침입니다. 아, 삼촌 안녕 해야지.
잠 덜 깬 것 같은데?
방금 일어났어.
뭐 들고 있는 거야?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만 풀면 돼. 엄청 힘든데?
매 명절마다 재웠어.
아이고 잘 먹네. 뭐를 얼음으로 불어 만드는 얼음으로 불어.
벌써 유튜버라서 유튜브 촬영하고
그래 우리는 저 그저 건강이야.
아니, 동영상 촬영하고 있지 지금.
그저 건강 잘 챙기고.
세뱃돈 받았습니다.
10만 원.
10만 원이야. 오예! 오예! 그냥 뒤로, 뒤로 내려와야지. 뒤로.
오, 천재인데.
<laughs> 전된데. 비키세요, 빵빵. 빵빵. <laughs> 그러니까 밀어. 빵빵 비키세요.
발 치워.
저 좀 도와주세요.
직진연애?
오잉.
돌리려고 그래. 오.
오. 응?
<laughs> 왜 저러지?
놀랬어.
저건 전선 연결해서 나온 거야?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요리해주세요.
아까 배터리야?
감사합니다. 얘는 뭘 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하린이는. 보통 애들은 감사합니다. 반응이 재밌나 봐. 가져가세요. <laughs>
하린아, 덩실덩실. 덩실덩실.
웃는 거 봐.
하린아, 삼촌 윙크 해줘. 삼촌 윙크, 삼촌 해줘야 돼, 삼촌.
했어, 방금. 한 번 두 번
아니, 이리 와. 저게 부딪히면 이렇게 방향을 바꿔. 방향 틀어보세요.
돌린다.
책 던지지 말고요. 아니, 쟤 때문에 안 돼. <laughs> 무거워서 도 그랬어. 부딪히더니 무거워서 안 되는 거라 빼면 된대.
무거워서 안 된다. 하고 싶은 거야, 받침을. 그래서 과당이 하면은 계속 이렇게 이렇게.
머리 아야 하는 거지, 그거 하면. 아야.
원래 세상에 안 되는 게 있는 거야. 근데 원래 고통이야. 과당해.
하린아 또 정리해줘. 정리. 정리.
오. <laughs> 간 보는데? 똥 쌌나 봐. 똥 싼다. 똥 쌌어?
<laughs> 하린이 어딨지? 까꿍. 으잉. 곰돌이 뽀뽀해줘. 곰돌아, 우리 갈 거야. 뽀뽀 쪽. 뽀뽀 쪽. 머리 아야 했지?
저런 거 아니야.
하나, 그거 뭐야?
얘 좀 봐. 봤더니 확 던져. <laughs> 이상한 건 줄 알고 확 던져.
그거 뭐야? <laughs>
하린아 꽃! 응.
나뭇잎이지?
<laughs> 이좀 봐. 인선 꽃이야 꽃. 야, 이렇게 손 내민 거. 하린아 고맙습니다. 어머, 첫날 올 때는 딸이었는데 갈 때는 아들 됐어.
하나, 할머니 안녕해.
하린아 안녕.
안녕.
안녕해야지.
하나, 집으로. Let's go. 하나, 응?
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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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비. 뚜비. 응, 그러니까 아빠 또 줘.
적당히 먹으래?
아니, 아빠 준대. 여기요. 하린이 뭐해? 하나 왜 이렇게 바빠? 아빠한테 그거 보자고 해. 그거 보자고 해. 아니, 어디 가시게요? <laughs> 하린아, 이제 그거 잡고 움직여? 응, 이쪽으로 나오세요. 까꿍. 김하린, 일로 와. 이뀨.
배고팠다. 공주 어디 있니? 저요? 아니 아니. 우리 꼬물이 어디 있니? 저요? 아니 아니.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엄마 주세요. 고맙습니다. 그것도 먹는 거 아니에요. 엄마 주세요. 고맙습니다.
하린아, 너 벌써 엄마 이겨 먹으려고 들면 돼, 안 돼? 절대 져주지 마. 어? 하린이 빼서 줘.
그거 엄마 줘. 응. 고맙습니다. 코 윙 할 거야? 응? 코 윙 그거 할 거야? 하나, 뜨르르르 어딨어? 아니, 뭐해? 김하린. 됐어.
또 하나, 둘. 응. 올라가세요. <gasps> 박수! 네, 뒤로 내려올 땐 뒤로 내려오세요. 네. 아. 오, 100점! <laughs> 조심, 조심. 하린아. 뒤로. 응. 오, 100점!
누구세요?
아빠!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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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시요. 삐약. 아야. 엄마 줄 거야? 고맙습. 입에 말고 엄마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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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하나, 주세요. 어떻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엄마가 주세요. 쏙. 이렇게 주세요. 그러면 엄마가 쏙. 하나, 네모, 네모 어딨어? 네모, 네모 어딨어? 네모 거기 있지? 하린아, 졸려? 졸려? 신데렐라. 신데렐라, 이 재투성이. 어서 일하지 못해? 신데렐라가 눈물을 흘리며 혼자 부엌 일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울지 마라, 신데렐라. 내가 무도회에 갈 수 있게 도와주마. 하린아, 엄마랑 어프어프 할 사람.
개운하십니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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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누구 있어? 똑똑해봐. 거기 누구 있어? 응, 안녕해. 어, 졸려. 열렸어요. 오잉? 졸려요. 아이 졸려, 아이 졸려. 아. 그렇게 하는 거지. 치카치카하고 코합시다. 이, 이. 응, 아, 해보. 응, 눈 말고. 하린이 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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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하나 코 할까? 하나 코 하러 가?